저를 출퇴근길에 보신 분들은 제가 이 가방을 정말 자주 들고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시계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고 상대적으로 좀 덜 유명하긴 한데 네, 이번에 지갑을 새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두 제품 다 한국에서는 구매가 지금 어렵다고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 패션 회사의 시계 엠디로 근무하고 있는 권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왓츠인마이백은 정말 저희 순도 백 퍼센트 정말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찐 데일리 아이템들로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께 저희 셀프 티엠아이와 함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가방은 저는 셀린느 luggage bag을 가져왔는데요. 이 제품은 이제 luggage bag 나노 사이즈예요. 이 제품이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이후에 보여드리는 그런 제품들이 모두 들어갈 만큼 실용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셀린느 특유의 그런 여성스럽고 시크한 감성이 잘 묻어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저는 이 가방을 올 초에 구매를 해서 한 일 년 정도 이제 사용을 했는데 저를 출퇴근길에 보신 분들은 제가 이 가방을 정말 자주 들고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저의 이제 애착 가방입니다. 이제 이 가방 안에 어떤 제품이 있는지 꺼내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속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디올의 카드 지갑인데요. 어, 저는 원래 샤넬 카드 지갑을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슬프게도 지갑을 통째로 잃어버리는 바람에 이번에 지갑을 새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얼마 전에 마침 해외로 출국할 일이 있어서 저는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저는 소재를 보고 이제 골랐는데요. 레이디 디올 카드 지갑에서는 반짝반짝거리는 페이던트 소재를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저는 이제 그 셀러분께서 말씀을 해주시기를 그 페이던트 소재는 스크래치에는 강한데 이제 이염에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이 램스킨 제품은 이제 스크래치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이염에는 강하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두 소재를 비교를 해보다가 이 램스킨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아코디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한 곳에 한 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런 가죽의 늘어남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또 꺼낼 때도 굉장히 편하게 꺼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지갑이라 사용을 하면 할수록 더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바이레도의 벨벳 헤이즈라는 향수인데요. 바이레도에는 워낙 그 시그니처 향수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덜 유명하긴 한데 이 제품을 뿌리면, 음, 겨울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벨벳 안개라는 이름처럼 정말 벨벳을 향수로 만들면 이런 향일까 싶을 정도로 정말 이름과 찰떡인 그런 향수입니다. 이 제품은 처음 뿌렸을 때는 조금 묵직하고 우디한 그런 느낌의 향인데 시간이 지나면 좀 파우더리하고 코코넛 향으로 잔향이 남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 친구가 이제 소개팅을 했는데 말 안 하는 게 낫겠다.
네.
근데 이 소개팅을 했는데 상대 남자가 이 향수를 뿌린 거예요. 근데 이 향이 되게 안 유명한 향이잖아요. 근데 이 향수를 뿌렸는데 향수가 너무 좋아서 그 남자를 자, 정말 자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두세 번 더 만났대요. 근데 그런 향수인데 이거 말 안 하는 게 낫겠죠? 좀 약간 좀 약간 티엠아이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뺄게요. 친구한테 허락 안 받아서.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시계입니다. 제가 시계 엠디이다 보니까 시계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고, 그리고 꽤 오랫동안 시계 회사에서 근무를 했어서 남들보다 시계를 조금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 그 중에 제가 평소에 가장 많이 착용하는 그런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가죽 시계보다는 메탈 시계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두 제품 다 메탈 시계인데 같은 듯 느낌이 조금씩 달라요. 일단 이 제품은 오메가의 드빌이라는 라인의 시계고요. 이 시계는 이제 론진의 돌체비타라는 라인의 시계입니다. 이 제품은 라운드, 그리고 이 제품은 스퀘어, 그리고 이건 검판, 흰판으로 좀 같은 듯 다른 느낌의 연출을 할 수 있는 시계이고요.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검판이라 그런지 흰판보다 조금 더 분위기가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론진 시계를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오메가만큼의 인지도는 없는데 같은 이제 그룹의 시계고, 한국에서는 이제 정우성 님이 이제 앰버서더로 활동을 해, 하고 계신 그런 제품으로 최근에 많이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요즘 없어서는 안 될 장갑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제이에스엔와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울과 캐시미어가 같이 혼용된 제품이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좀 기장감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좀 손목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요즘 날씨에 따뜻하게 잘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원하시는 색깔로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배스앤바디웍스라는 제품의 손소독제인데요. 저는 하와이에 신혼여행 갔다 온 친구에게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요즘 워낙 그런 향기가 좋은 손소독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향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 특히 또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촉촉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록시땅의 큐티클 오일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시어 오일이 삼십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 주변에 이렇게 각질 같은 거 일어나면 조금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미팅 같은 거 할 때 조금 급하게 이제 바르고 가기도 좋고, 이게 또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바르면 한 일, 이 분 안에 흡수가 돼서 바르고 핸드크림까지 발라주면 정말 한겨울에 촉촉한 손을 유지하실 수 있는 그런 꿀템입니다. 다음은 이제 라부르켓 립밤인데요. 어, 이 제품은 일명 딱풀 립밤이라고 하죠. 코코넛 향이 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그 크기가 큰 만큼 한두 번만 쓱싹쓱싹 발라줘도 정말 입술 전체가 촉촉해지고 또, 또 하나의 장점은 입술이 번들거리지 않게 촉촉해져서 남녀노소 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저는 이 제품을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이 영업을 해서 제 주변인들은 거의 모두 다 갖고 있을 정도로 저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이제 아베다의 블루 오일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긴장 완화나 아니면 스트레스 받을 때 좋은 제품이에요. 보통 이제 관자놀이나 손목에 바르라고 많이 추천을 하시는데 저는 그냥 냄새만 맡아도 굉장히 이제 화한 냄새가 있어서 조금 기분을 전환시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승무원인 친구에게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이 제품은 이제 리스테린의 포켓 미스트고요. 이 제품은 굉장히 디자인도 컴팩트하고 예쁘고 이게 이 버튼을 누르면 이쪽으로 이제 분사가 돼서 데일리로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이고요. 어, 이 제품은 이제 오리진 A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인데요. 미세먼지가 심하거나 아니면 바이러스가 있는 시대에 되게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저는 추천을 드려요. 좀 약간 기침을 하거나 아니면 목이 좀 까끌거리거나 그럴 때 이제 뿌려주는 제품입니다. 어, 아쉽게도 이 두 제품 다 한국에서는 구매가 지금 어렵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이제 면세점이나 기내 면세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이 제품은 이제 해외 마트 같은 데서 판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해외에 나가실 일 있으실 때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가방 속 아이템들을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제가 가방 속 아이템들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주변에게 선물 받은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혹시 선물하고 싶으신 아이템 있으시면은 이제 연초고 하니까 새해에 이제 의미 있는 선물로 그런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주일 중에 한 오 일은 들 정도로, 아니, 이상한 말 했다. 오늘 보여드리려고 두 개 가져왔어요.
먼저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건조할 때 뿌리는데 빨갛게. 아이고, 흘러내네. 망했다.